대마도 바다 건너 잊힌 우리 땅 제6부 대마도 고토 회복은 가능한가? 돌려받을 수는 없을까? 아니면 되찾을 수는 없을까? 1. 국제법으로 본 대마도의 영유권. 오늘날 국제사회에서 영토는 현실적 지배와 국제법상 인정을 기준으로 판단됩니다. 현재 대마도는 일본 나가사키현의 행정구역으로 일본의 실효 지배를 받고 있으며 다수의 국제조약과 유엔 등록상도 일본 땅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합의된 사실이지 역사적 진실을 담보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법적으로는 기존 조약 무력 침탈 여부, 문화적 연속성 등도 중요한 판단 요소입니다. 이 역사 속 영토 상실의 과정과 교훈. 대마도가 일본에 완전히 편입된 과정은 조선시대 후반 그리고 근대 일본의 대외 팽창기였습니다. 명확한 조약이나 국제적 합의 없이 사실상 일본 측이 지속적 실효 지배를 강화하면서 한국은 내정 문제에 집중하다 그 주도권을 상실했습니다. 이는 우리 역사 속 주의 부족과 외교적 방기의 전형적 사례이며 잃어버린 영토가 자연스럽게 일본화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3. 한국 정부와 대마도에 대한 공식 입장. 대한민국 정부는 현재 대마도에 대해 영토 반환 요구를 하지 않고 있으며 공식적으로도 일본 영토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일부 민간 역사단체에서는 대마도를 잊힌 고토로 규정하고 학술적 문화적 접근을 통해 역사의식을 일깨우고자 합니다. 이는 단순한 외교 사안이 아닌 국민 정체성과 기억의 문제로 접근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4. 되찾는 것보다 중요한 기억하는 것. 지금 당장 대마도를 되찾을 수 있을까? 현실적으로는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우리와 아무 관련 없는 땅이라 망각해도 되는 건 아닙니다. 영토는 지도 위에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는 것이 진짜 상실입니다. 되찾을 수 없더라도 기억하고 되새기는 것, 그것이 고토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5. 우리에게 대마도가 남긴 마지막 질문. 대마도를 되찾아야 하는가? 아니면 잊어야 하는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단순히 외교부나 국제기구가 내려줄 수 없습니다. 우리 각자가 그 역사를 이해하고 그 흔적을 소중히 여기며 우리 땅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는 것, 그것이 고토 회복의 진짜 시작입니다. 대마도는 과거의 땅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되새겨야 할 역사입니다. 대마도 바다 건너 잊힌 우리 땅 제1부에서 제6부까지 어떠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